반갑습니다. 님 코디 좀 그런데? 님 코디 왜, 왜 그래요? 이번님. <laughs> 뭐야 방금. 와, 너무 많이 오는데? 개 많이 오는데요? 아이고.
와, 와 레전드.
미안합니다.
빠르게 끝내세요. 보여주세요, 당신 실력을.
예, 금방 끝내드릴게요.
아, 확인.
그냥 컨테이너로 뛰어가주세요, 형.
까비.
아이, 다 나를 따라오는데? 반갑습니다. 말 없어? 말 안 해?
안녕하세요.
어, 말하네. 터미널 가려했는데. <laughs> 뭐요? 어디 갈까요?
아무 데나 가요?
어? 와, 이거 각도가 애매해. 헤드샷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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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서 자꾸 쏘는 거야 이거? 헤드샷. 친구 안 버리지. 헤드샷. 저 버리지 마요 스타워즈님. 어어 <laughs> 미안합니다. 오, 가사 떴네. 에이에프티비. 네.
바로 컷. Go push, go push. 잠깐만, 아, 미안해요. 한번 봐줄 수 있나요? 무비? 무비? 어때? 오 탄 좀 주실 분 있나? 뭐야 이거 뭐야? 아, 커버리. 아, 나 까빠. 아, 까빠랑 안 바꿨다. 아, 맞다 맞다. 저 안전합니다. 예삐님, 스타워즈님, 저희 살 수 있어요. 사, 갔어요 애들. 스타워즈 구해줘. 연막 쳐야 돼요. 근데 스모크. 아, 자기장 온다. 아, 네, 가지마. <laughs> 까비
개새끼들 씨.
까비 까비.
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희 강남 갑니까?
강남 가시죠?
네.
어디 가고 싶은 데 있어요?
아니요?
오케이.
아파트로 가나요?
원하시는 데 가면 됩니다.
그럼 저는 꿀집으로 가겠습니다.
다 있어요? 여기 앞에 뚫을까요, 그냥? 갈게요. 이걸 뚫을게요, 먼저.
오케이 오케이.
한명 계세요.
어디에요?
내 앞에.
어?
나이스.
나이스. 뭐야, 비상호출 까는 거 아니구나. 비상호출 까시는 줄 알았어요.
예?
우리 팀 어디까지 가? 무슨 문제 있나요?
매우 큰 문제 발생.
갑니다. 저희 출발합니다.
이쪽으로 가요, 이쪽으로.
바로 컷!
한, 한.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갑니다. 어디요?
새끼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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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끼절. Help me. 살리는 중 살리는 중 살리는 중
간주, 간주. 간주.
Let's go.
살리는 중.
위치 위치.
한 명 살림 한, 여기 제, 제 바로 앞에 한 명 살림. 하나 더. Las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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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st. Nice. 믿고 있었습니다.
나이스.
Good.
아! 가야 되는데 우리?
연막 깔아.
이거 아픈가? 버틸만? 버틸만 해요 자기장. 가셨나요?
네, 가시죠, 가시죠.
출발합니다.
출발하시죠.
어디, 어디로 가요? 어디로?
알아서 가시죠. 그 주변에 다, 아, 파핑으로 가시죠.
확인했습니다. 있는 것 같은데요?
정처 없는 여정. 바로 앞에 바로 앞에. 연막 연막.
확인.
파핑. 네, 여기, 여기 잠깐 머물러 있죠.
저, 저 피 좀, 피 좀.
나이스.
이거 사핑 기절, 사핑. 폭 갈게요. 기절이야. 한 명이야, 한 명.
이거 잡고 왼쪽으로 가요. 그냥 빼실까요? 파, 파핑.
좋아요. 어어어어어어.
제주, 제주.
Good good.
Good. 이거 참나요?
저기 파핑 안 될 것 같은데. 아파트 사람? 밖에도 있어요.
밖에, 밖에, 밖에.
아파트 밖에도.
밖에 필. 감사합니다. 아이고. 여기까지인가. 가, 왔어요. 가까이 왔어요? 오른쪽, 오른쪽. 까비. 고생하셨습니다. 일 등 하기 좀 쉽지 않네요.